안녕하세요. 한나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기 달맞이 펜션입니다. 여름 수영장 개장하려고 청소하려고 하거든요. 아, 바닥이 많이 더럽네요. 자, 쓸고 깨끗이 닦아서 물을 받겠습니다. 청소가 끝나고 깨끗한 물을 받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어, 그동안 어, 달맞이 펜션 주위에 있는 어, 열매들을 좀 따먹으려고 해요. 네, 한번 같이 어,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여기 있네.
응?
얘네 이렇게 먹는다고 지금 쟤네들 공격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지들 거 뺏어 먹는다고? 아우, 어디가 엄청 많이 달렸네. 이쪽에도. 냉장고가 따로 없네. 자연 냉장고. 비가 안 와서인지 어, 딸기들이 그냥 조그만하네. 이게 당도는 엄청 높은데 어, 양이 꽤 많으니까 따서 얼려놨다가 어, 딸기 쉐이크 만들려고 해요. 냉동실에 얼려놨습니다. 어, 믹서기에 갈아서 먹으면 아이스크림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뱀딸기 좀 봐, 뱀딸기.
넌 맛이 없던데?
어, 맛이 없는데 색이 너무 이쁘다. 블루베리는 아직 안 익었네요. 지금 파랗게 많이 달렸는데 가물어서 알이 작네요. 네, 수영장 물이 다 받아졌네요. 네, 수영장 오픈됐습니다. 많이들 놀러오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바이.